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블리입니다. 이번에 클리오에서 양색역전 코숏 에디션이 출시됐는데요. 2023년 SS 에디션으로 코숏 인 서울 에디션이 나왔을 때 고양이 집사님들 마음 저격해서 완전 난리 났었잖아요. 이번에 쿠션, 팔레트, 틴트, 하이라이터, 립 펜슬까지 정말 다양하게 나왔더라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메이크업 해봤는데 제품 사용하면서 컬러 비교도 해드리면서 리뷰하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킬커버 스킨픽서 쿠션입니다. 제가 클리오 쿠션 중에서 이 쿠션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리필까지 다 쓴 유일한 그런 쿠션이랄까요? 진짜 많이 쓴 것 같은데 얘는? 처음에 이거 패키지가 민트색으로 나왔을 때부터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민트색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 에디션에 이 하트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심지어 이 거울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뭐 어떻게 뜯지? 귀여워서. 그리고 퍼프가 하트 모양이에요. 너무 귀엽다. 기존에는 이렇게 생겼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제가 이 쿠션을 좋아하는 이유, 좀 홍조가 이렇게 있는 피부잖아요. 근데 이 쿠션 쓸 때 사실 홍조가 뭔가 커버가 되게 잘 되는 그런 느낌이었고 제가 반만 한번 먼저 보여드릴 겁니다. 이게 별명이 구름결 픽싱 쿠션 이래가지고 근데 이 하트 퍼프가 여러분 생각보다 뭔가 이렇게 거꾸로 해서 이 부분으로 쓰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이 하트 윗부분으로 바르니까 뭔가 섬세하게 이게 터치하는 게 좀 힘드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뒤집어서 바를게요. 이 쿠션 특징이 픽싱이 되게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묻히고 빠르게 블렌딩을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되게 지속력이 좋아서 오래 가더라고요. 겨울에서 봄 넘어갈 때 썼을 때는 스킨케어에 신경을 정말 많이 써줬는데 확실히 이제 좀 날씨가 더워져서 그런지 스킨케어를 가볍게 하고 사용해도 그렇게 막 뜨는 느낌이 없네요. 무너짐도 적고 저는 이 쿠션 사용할 때 꼭 파우더 처리를 해줬거든요. 근데 파우더 처리해주면 진짜 그 지속력도 더 오래가고 또 좋은 점이 darkening이 없어요. 그래서 정말 잘 썼습니다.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었거든요. 원래 클리오 쿠션 좀 밝게 나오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호수가 지금 제 피부에서 보시면 살짝 좀 밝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 코 옆부분도 너무너무 잘 커버가 됐고 여기 아주 깔끔하게 커버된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비교했을 때? 근데 저는 이제 모공이 없는 피부라서 모공이 있으신 피부한테는 또 어떻게 느껴지실지 모르겠네요. 아, 제 동생이 지성인데 제 동생도 이거 샀거든요. 근데 엄청 잘 쓰더라고요. 언제는 동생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너 오늘 쿠션 뭐 썼냐? 물어봤더니 클리오 스킨픽서 쿠션을 썼다는 거예요. 제 동생이 기름종이를 이렇게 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되게 피부 표현이 예뻐서 그 쿠션 너한테 되게 잘 맞는다 이렇게 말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피부 표현 보시면은 이렇게 세미 매트 제형이라서 약간 이렇게 광 올라오는 거 느껴지시죠? 다음에 이제 팔레트 보여드릴 건데요. 팔레트 이거 장식 너무 귀엽지 않아요?
처음에 이 이미지가 떴을 때 그냥 어떤 스티커가 붙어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떼줬다가 붙일 수가 있어. 패션 장식처럼 생겨가지고 이걸 이렇게 똑딱이로 붙이는 거야. 진짜 예쁘죠? 이번에도 이런 고양이 스티커를 주는데 굳이 팔레트에다가 안 붙여도 그냥 이대로도 예뻐가지고 전 그냥 이거 스티커는 아껴둘까 봐요. 이번에도 이렇게 웜 쿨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이번 컨셉이 약간 고양이 사장님들이 흥행해서 이렇게 쇼핑하고 탕진하는 <laughs> 이런 고양이들 컨셉 맞죠? 그런 느낌이라 그런지 화려한 글리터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글리터가 진짜 많죠? 그래서 핑크 베이지 컬러의 쇼핑하는 치즈냥, cool pink light purple 컬러의 크리스탈 발바닥 요렇게가 있습니다. 구매하실 때 가장 많이 이 부분 참고하실 것 같은데요. 팔레트 컬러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핑하는 치즈냥은 릴발의 밀키베리 스테레오랑 비교해보니까 진한 컬러의 채도감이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제일 진한 컬러 빼면은 쇼핑하는 치즈냥이가 좀 더 맑은 무드로 쓰기가 좋았습니다. 페리페라 올테무 리뉴얼된 팔레트 봄바람 팔레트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채도감 차이가 느껴졌어요. 쇼핑하는 치즈냥이가 조금 더 핑크기가 섞여 있어요. 푸아팔의 복숭아 부르면 사과해랑 비교해보면 주황기 없는 팔레트인 건 확실하죠? 크리스탈 발바닥은 릴발의 밀키베리 스테레오랑 비교해보니까 두 팔레트가 약간 무드가 비슷한데 릴발의 팔레트가 좀 더 채도감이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페리페라 올테문 팔레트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이번에 글리터가 많이 들어가서 음영 컬러들이 좀 아쉬워 보이더라고요. 자두자두 제철이야랑 비교해보면 크리스탈 발바닥이 좀 더 블루 퍼플의 icy한 느낌이 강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한참 내추럴한 무드가 유행이었다면 다시 조금 화려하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하이라이터나 글리터들을 활용한 그런 메이크업들이 좀 유행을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요즘 신상 팔레트들을 보면은 글리터나 하이라이트 겸용으로 쓸 수 있는 쉬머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저는 까마귀라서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제가 팔레트 둘 다 보여드릴게요.
쇼핑하는 치즈냥 룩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러분 저는 베이스는 두 개 섞을 거예요. 요거랑 섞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베이스 했을 때 너무 그윽해. 여기 있는 이 컬러는 뭔가 블러셔 베이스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베이스를 먼저 살짝 얹어보고 갈까 봐요, 여러분. 저는 이 핑크 베이지 느낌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핑크 베이지 무드가 너무 예쁘네요. 여러분 블러셔 먼저 살짝 해줄게요. 이걸로 이제 팔레트에 있는 컬러로 블러셔 해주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다음에 이 컬러 사용해가지고 여기 뒤쪽으로 앞에 뒤쪽 삼각존까지 이어서 느낌을 줄게요. 이렇게 마냥 컬러가 이렇게 튀는 컬러가 없지 않더라고요. 이런 포인트 컬러가 또 있어요. 저는 그러니까 이거 빼면은 채도가 되게 맹맹하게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좀 채도가 있는 거 있어가지고 뭔가 이런 포인트 넣기도 되게 괜찮죠? 근데 이게 또 여러분 눈썹 찝고 하다 보면은 이것도 그렇게 진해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진한 컬러로 라인을 조금 더 음영을 넣어줄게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진하지가 않아가지고 음영이 진하진 않고 자연스럽게 들어가줘요. 그래서 라인 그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라인이 그려지진 않고요. 음영만 들어가지는데 이게 되게 자연스러운 음영이 들어가진달까요? 보이시죠? 뭔가 음영이 막 그렇게 진해 보이진 않죠? 원래는 제가 무조건 아이라인 그리는데 오늘은 그냥 이렇게 해줄게요. 네, 속눈썹까지 붙이고 올게요. 일단 여러분 속눈썹까지 붙이고 왔습니다. 아이라인은 안 그렸거든요? 그냥 뒤에 이렇게 음영으로만 빼줬는데 제가 최근에 계속 아이라인 그리다가 안 그린 이 느낌이 조금 어색하기는 하지만 이 팔레트 하나로만 뭔가 끝낸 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팔레트 쓰실 거면 조금 더 진한 아이라인 쓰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아이라인 따로 그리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있는 이 두 음영 컬러가 라인 그리기에는 정말 흐릿하거든요? 이런 컬러라서 라인 그리기 정말 흐릿해요. 제가 지금 여기 살짝 꼬리 뺀 게 여기 있는 이 진한 컬러로 빼준 건데 이렇게 라인처럼 이렇게 샥 그려지는 느낌은 아니고 이렇게 음영지듯이 그려져요. 그래서 이 부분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글리터들을 좀 즐겨볼게요. 이 세상 화려한 화이트 이 글리터를 한번 오, 요렇거든요, 여러분. <laughs> 입자가 되게 다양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눈 밑에 올려도 예쁘겠지만 저는 눈두덩이 위에도 이렇게 욕심을 내보겠습니다. 이렇게? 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글리터 이렇게 올려줄게요. 저는 여기 있는 이 쉬머를 사용해서 오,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앞머리까지 넘어와서 어때요, 여러분? 애교살 예쁘죠? 대박이다. 그리고 여기 앞머리에도 이렇게 콕 찍어줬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아까 그 눈두덩이 위에 올렸던 이 화이트 글리터를 제가 콕콕 해가지고 눈 여기 중앙 부분 있죠? 여기다가 한번 정말 예쁘죠? 그 컬러만 마저 조금 더 올려보는 걸로 할게요. 아까 턱 끝에도 이 느낌을 좀 넣어줄게요. 이거 넣고 안 넣고 은근 차이 있는 거 아시죠? 뭔가 이 맑은 느낌을 이 블러셔로 이렇게.
쇼핑하는 치즈냥 룩 완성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크리스탈 발바닥 룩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두 컬러를 섞어서 베이스 해줄게요. 살짝 흰기가 있지만 또 너무 날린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차이를 비교해보시면 이쪽에 조금 더 푸른 느낌이 더해졌죠. 그다음에 좀 더 이렇게 진한 핑크 사용해가지고 이쪽 뒤쪽으로 이런 핑크 느낌을 더해줄게요. 채도가 있는 편이고 살짝 이렇게 보랏기가 느껴집니다. 확실히 이거를 올리니까 아이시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컬러 사용해서 이 뒤쪽으로 눈썹 뿌리 부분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게 눈썹 끝에 이렇게 음영을 넣어주지 않으면 이런 느낌이 되는 거고요. 이게 음영을 넣어줬을 때 이렇게 됩니다. 완전 다르죠? 속눈썹을 붙이고 오겠습니다. 속눈썹은 붙이고 왔고 아이라인도 다른 걸로 이렇게 빼주고 왔어요. 글리터를 얹어볼 건데 이번에 글리터 제형들이 진짜 다 너무 곱고 예쁘거든요. 여러분들이 궁금할 만한 요거 보라색 글리터 요렇고요. 요 핑크 글리터가 요렇거든요. 이 눈두덩이 위에다가 저는 핑크 글리터를 올려주겠습니다. 거기다가 보라색 살짝 올려볼까요? 그 다음에 이제 애교살은 여러분 이 두 개가 엄청 쉬머해가지고 약간 하이라이터 겸용으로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사용해서 애교살 오. 요거랑 요거 살짝 섞어가지고 콧코는 요거 사용해서 이렇게 닦아주고 블러셔는 여기 있는 거 사용해가지고 요거 핑크색 요걸로 한 번 더 하이라이팅을 해주고 마무리할게요. 립은 럭셔리 모브 루비를 발라주겠습니다. 사용을 해보니까 확실히 좀 쿨한 그 icy한 느낌이 잘 나서 쿨톤 분들 아주 만족스러워하실 것 같습니다. 블루, 퍼플 이런 느낌의 메이크업이 잘 나오거든요.
그럼 이렇게 해서 크리스탈 발바닥 룩 완성입니다.
제가 이거 신상 스포 뜨자마자 너무너무 기다렸거든요. 이번에 총 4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봄warm, 여쿨, 가을warm, 겨울cool 이렇게 퍼스널 컬러를 저격해서 하나씩 내준 것 같더라고요. 클리오는 이런 거에서 좀 너무 다정해. 뭔가 이런 걸 다 신경 써준다니까요. 참 이 크리스탈 글램 틴트가 출시됐을 때 제가 리뷰 시기를 놓쳐가지고 리뷰를 못했었는데 뷰티 신상들이 워낙 빠르게 쏟아지다 보니까 제가 그때 당시 이거 리뷰를 못했었어요. 그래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저도 이 제품을 굉장히 잘 썼습니다. 가볍게 발리는데 끈적임 없고 시간이 지나서 올라오는 이 꿀광이 정말 예뻐요. 그리고 광택감도 오래 유지되는 편이라서 글로우 립을 좋아하신다면 크리스탈 글램 틴트 하나쯤 갖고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의 착색도 있어서 지속력도 챙겨갈 수 있습니다. 근데 또 너무 딥하게 막 진하게 착색되고 이런 느낌 아니라서 그래서 제가 잘 썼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실 것 같으니까 4가지 발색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한 코랄 컬러 코숏 진주 코랄, 청순한 핑크 하트 핑크 다이아, 뮤트 피치 컬러 그루밍 피치 오팔, 고급스러운 모브 럭셔리 모브 루비. 이렇게 4가지 컬러로 나왔고요. 제가 비슷한 컬러도 보여드릴게요.
코숏 진주 코랄은 롬앤의 듀이풀 워터 틴트 코튼 멜바, 컬러그램 탕후루 탱글 틴트 살랑살구랑 비교해봤어요. 하트 핑크 다이아는 코스노리 플로우 웨이브 틴트 핑크러쉬랑 데이지크 주시 듀이 틴트 모브베리랑 비교해봤습니다. 그루밍 피치 오팔은 코스노리 플로우 웨이브 틴트 베베, 바닐라코 글로우 베일 틴트 밀키 시나몬이랑 비교해봤어요. 럭셔리 모브 루비는 에뛰드 오버글로이 틴트 확신의 핑크스톤,
코스노리 플로우 웨이브 틴트 글레어랑 비교해봤습니다.
저는 당연히 코숏 진주 코랄 요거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제가 본 사진이 요거였거든요. 이거 보면은 봄웜 라이트 분들 어떻게 심장이 안 뛰겠어요. 이렇게 맑은 컬러 정말로 맑은지 제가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설레는 게 이 봄라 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코튼 멜바 같이 흰기가 굉장히 낭낭한 컬러거든요. 이거 코튼 멜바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라이트한 컬러가 여러분 아시잖아요. 잘 안 나온다는 거. 글로스로는 많이 나오는데 틴트로 이렇게 맑은 컬러감 내는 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그 코튼 멜바는 더 흰기가 낭낭해서 약간 좀 쨍한 느낌이 있다면 이거는 조금 더 차분하네요. 약간 베이지가 섞인 그런 느낌이죠. 제가 또 근데 립을 하나만 바르지 않잖아요. 저는 또 여기다가 오묘한 느낌 주고 싶어가지고 하트 핑크 다이아를 이 안쪽에다가 살짝 이런 느낌으로 사용을 해볼게요. 섞어 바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단독으로 발랐을 때는 약간 좀 베이지스러웠는데 핑크 한 방울 이렇게 추가해주니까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립은 저는 이렇게 발라줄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어요. 클리오에 이번에 새로 나온 글래스 앤 하이라이터 이거를 이제 드디어 보여드리는데 클리오의 붕세권 에디션 기억하시나요? 거기에 들어가 있는 하이라이터가 그렇게 예뻤는데 이제 문의가 진짜 많았다고 해요. 이거 따로 내달라고. 근데 이거를 만우절에 클리오에서 따로 낼 거라는 식으로 올렸었는데 실제로 이게 나왔습니다. 마무리로 하이라이터까지 해줘야 메이크업이 완성된 그런 느낌 아시죠? 이 글래스 앤 하이라이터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어요. 그래서 베이스 컬러 없이 투명하게 빛나는 달빛 물방울이랑 내추럴한 골드 광감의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말랑 반죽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클리오가 하이라이터 잘하는지는 원래부터 제가 잘 알고 있었어요. 저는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달빛 물방울에 조금 더 심장이 뛰어요. <laughs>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슈가리스 정말 잘 쓰고 있다고 보여드렸었잖아요. 그거랑 좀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위에가 슈가리스고 얘가 달빛 물방울이에요. 근데 확실히 광감은 달빛 물방울이 더 압도적이고요. 얘는 좀 쿨 톤 계열로 나와서 조금 더 whitish합니다. 이게 이제 말랑 반죽. 광감이 진짜 미쳤죠, 여러분? 클리오가 하이라이터를 진짜 잘합니다. 제가 한쪽 한쪽씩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필리멜리 S886 제가 이 브러쉬로 하이라이터를 넣어줄게요. 저한테 이 브러쉬가 두 개가 있거든요. 먼저 1호 달빛 물방울 먼저. 어? 미쳤는데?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막 광이 나를 따라오는 것 같아. 이쪽에는 말랑 반죽. 아, 이거 어떡해. 와! 여러분 이거 어떡해요. 이렇게 예뻐가지고 이거 완전 품절되겠어. 아시겠죠 여러분? 이거 뭐 사셔야 돼요. 안 그러면 품절 걸릴 것 같은데? 어떡해! 이럴 수가 있어. 여기는 조금 더 whitish하고 여기는 조금 더 그 웜해 보이는 느낌이 좀 있긴 있거든요. 솔직히 제 추구미는 이게 조금 더 있는데 말랑 반죽으로 코 닦아주고 이거 봐. 그냥 나 몇 번 손 안 댔는데도 이렇게 코가 막 그냥 빛나 버린다니까? 저 턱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이 브러쉬로 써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손으로 터치해도 이 광이 텁텁하게 쌓이지가 않아요. 오, 와우. 달빛 물방울. 여기 눈썹 뼈 이렇게 하이라이팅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눈 앞머리에도 조금 더 살짝. 너무 예뻐! 진짜 어떡해. 이 영상 보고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 오늘 느낀 건데 다른 거보다도 하이라이터가 너무 압도적으로 세다. 그냥 얘는 무조건 사야 돼요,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저 영상에서 제가 아무리 예쁘다고 해도 그냥 아, 예쁘다, 이거 예쁘네요, 요런 텐션이랑 진짜 이건 사셔야 돼요 라고 하는 거랑은 다른다는 거. 얘네들은 사야 되는 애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에서 뭐 팔레트도 예쁘고 틴트도 예쁘고 다 예뻤지만 얘네들은 무조건 여러분 파우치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오늘 양색역전 코숏 에디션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일단 클리오에서 좀 이를 갈고 만들었다는 게 제대로 느껴지고 이 에디션에 대한 리뷰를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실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음에 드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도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이제 다음 영상 촬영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